네, 안녕하세요. 비아트입니다. 자, 오늘은 프레디 메가 롤플레이 새도우 프레디, 보니, 치카 어느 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딱 밤이죠? 하하하, 정말 운이 좋아라. 자, 첫 번째 프레디는 아직 안 나왔고. 아, 왜 안 나와? 두 번째, 아이고. 자, 세 번째. 아, 젠장할. 세 번째는 여기서 영차, 영차. 여기 뭐 보이시죠? 이거, 이거 얻으시고요. 첫 번째. 아, 두 번째가 어딨더라. 나 다 까먹었는데. 아, 하나 거 두, 주방에 있었나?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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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까먹었어. 아, 일단 첫 번째는 한기고 저기 방금 얻으신 쪽 있죠? 거기에 있고요. 두 번째가 어디더라? 아, 이놈의 기억력이 문제야. 기억력이. 아, 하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 뭐야, 미미. 영차, 영차, 돌을 던지지 말자. 돌 던지면 사람 다쳐. 음, 음, 머리가, 아이고, 기억이 안 나요. 딱하네 가봐요 아, 어디 갔지? 하나 어디 있지? 조용히 해! 어, 그냥 이거 키고 다녀야겠다. 이러면 잘 보이겠지. 봉당 봉당 하나. 다 환풍구에 있나봐. 오, 뭐야, 씨. 아, 맞다. 이거 시간 지나면 이거 프레디 생, 어, 음, 프, 시간 지, 시간 지나면 저 프레디 저거 화면 뜨고요. 여기는 보니 그림 그려져 있어요. 새도우 보니 그림. 아, 어딨어? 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어. 아, 환풍구에 다 있었나? 아닌데. 환풍구에 다 있진 않은데. 어, 기억이 안 나. 어떡하지? 어떻게 할까? 어, 돌아다녀보자. 아, 섀도우.
오케이, 어찌? 음. 아, 나머지 하나가 어딨더라? 다 까먹었네. 아니, 나머지 두 개. 내가 알기로는 저거 세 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 저거 세 개 겨우 얻고 겨우 얻었었는데 그 세 개가 어디 있는지 나는 정확히 몰라요. 아니, 까먹었어요, 그냥. 내가 어디다 뒀지? 제가 지금 어디다 뒀는지 까먹었거든요. 아, 그래. 프레디도가 간간히 봐야 돼. 프레디였고. 어! 그래요! 이렇게 보니 그림이 생기는데 이거 이제 이렇게 잠금 해제 누르면 죽으면서 보니 그림, 보니 섀도우가 얻어집니다. 아이고, 참 너무 신기하다. 정말 그렇죠? 자, 그러니까 보니 캐릭터 한번, 섀도우 보니 캐릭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나머지도. 아, 섀도우. 아, 개느린데? 진스모 개느린데? 어. 어? 저기 뭐. 아, 프레디 그림은 언제 생기냐. 이렇게 섀도우 보니 얻, 얻을 수 있고요. 어, 잠시만요. 다 한번 제가 잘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일단 이거 죽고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아이고, 벌써 필드가 됐네요. 자, 그렇다면 치카 없는 법부터 아니다. 일단 프레디는 먼저 확인해야죠. 나와! 음, 음. 자, 침착해주고, 자, 일단은 치카 컵들 위치에, 자, 일단 여기 쭉쭉쭉쭉 가자 가자 가자. 엄마야 깜짝아. 어음, 어우야. 어, 아무튼 자, 일단 이거 하나. 자, 두 번째는, 아, 음, 이렇게 가가지고 두 번째는요, 어.
패치됐나? 왜 없냐? 여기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 아, 이거 순서대로지? 자, 두 번째 위치는 여기입니다. 두 번째 위치가 여기고요. 세 번째 위치가 어디 보자. 예, 여기입니다. 이것까지 딱 얻어주면 이게 문이 닫히면서 얻게 되거든요. 치카. 저희가 미리 얻어가지고 안 떴나 보네요. 그럼 이제 여기 기다리시다 갓. 자, 뜨면 말해줄게요. 여러분, 떴어요. 떴어. 두 시에, 오전 두 시에 떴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뜹니다. 꽤 잘 보이죠? 이렇게 어두워도. 자, 이제 이걸 잠금 해제하면 얻어집니다. 전 이미 얻어서, 예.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자. 이놈이 여기 있다. 자, 새도우 프레디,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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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김새 받아. 오, 오, 생김새. 자, 뛰기는 없는 것 같고요. 없습니다. 어, 뭐, 노래 잘 보일 것 같죠? 왜 온몸이 등시, 아무튼, 자, 할, 할, 앉기. 자, 일어나기. 올, 오, 뭐야. 대, 오, 대박. 자, 활성화 해제. 어머야, 파이 떨어졌어. 어머야, 다시 붙였어. 차력수. 자, jump scare. 올, 사지분해. 꽤 멋진데요, 그래도. 와, 뭔가 멋있다. 솔직히 저도 해봤지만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 다음. 자, 본인은 아까 리뷰했고요. 자, 치카부사 치키치키차카. 음, 여기 있다. 어이구. 엄마야. 어, 얘는 뛰기, 뛰기도 가능하고 수그리기도 가능하네요. 개꿀. 어, 근데, 어, 얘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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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laughs> 자, 수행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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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활, 활성화 해도 돼.
단정 짓지 마. 아닐 수도 있잖아.
어,
어쨌든 둘 다 내, 내 새끼.
엄마야. <laughs> 자, 활성화 해제. 아니, 아니, 앉기 끄기. 올, jump scare. 와, 멋있는데요? 그래도 얘가 다른 새도우 시리즈보다 나은 것 같아요. 뛰기도 가능하고 수그리도 가능하고. 대박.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다른 캐릭터보다 뭐, 아니, 아니, 그래도 얻음, 그래도 멋있습니다. 완전. 완전 멋있으니까 꼭 한번 얻어보세요. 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또 다른 공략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우와.